안녕하세요. 어쩌다 주식TV의 주식입니다. 네, 제가 바로 주식인데요. 비례 경쟁률을 계산하다가 이렇게 표를 만들었는데 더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오늘 하루 종일 공모주 청약 실시간 경쟁률 방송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미흡해가지고 파일을 날려먹었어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최종 경쟁률 어떻게 봐야 되는지 좀 정리해드리고자 방송을 켰습니다. 네, 스마트폰 OLED 패널과 메인보드 연결, 터치 패널과 메인보드를 연결하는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가 바로 씨유테크인데요. 이번 공모주 내용을 보면 공모가 6,000원, 수수료 2,000원, 네, 그리고 배정 수량은 131만 2,500주예요. 그래서 오늘 들어온 청약 건수는, 어제 오늘 들어온 청약 건수는 17만 8,002건, 경쟁률은 1408.04대 1. 네, 그리고 기관 수요 예측에서는 1565.03대 1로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배정 수량이 많다 보니까 오늘 한 주도 아니고 다들 3주, 4주씩 받게 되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제 원주 아스플로 받지 못하신 분들 오늘은 받으실 수 있어요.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이게 한 주도 못 받으면 이렇게 기운이 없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근데 이제 세네 주나 받게 되었으니까 다들 기분 좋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균등하고 비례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좀 질문을 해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비례는 그냥 많이 신청하는 거 간단하게. 비례 신청하면 균등도 포함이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균등으로 신청하신 분들 다 3주 아니면 4주 받으시잖아요. 1000주이신 분들, 2000주이신 분들이 막차를 타셨네요, 오늘. 네, 2000주이신 분들이 비례로 한 주를 받게 되었는데 이분들은 균등으로 세네 주를 더 받으시니까 총 4주에서 5주 정도 받으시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만주이신 분들은 지금 비례로 3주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균등 포함하면 6주에서 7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2000주가 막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소수점을 인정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주식은 소수점 단위로 나누어서 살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아니면 도입니다. 그래서 0.5 이하는 없는 거, 0. 그리고 0.6 이상은 하나를 더 줘요. 네, 그래서 지금 2000주 신청하신 분들 보면 0.71이잖아요. 근데 0.6 이상이다 보니까 하나를 받게 되었어요. 네, 이분들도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보니까 3시 반부터 한 2, 30분간 아주 경쟁률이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다 한두 단위씩 밀리는 걸 눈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신청하실 때 이렇게 너무 타이트하게 이렇게 신청하시지 마시고 한두 단위 이렇게 위로 좀 신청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특히나 마통 쓰시는 분들은 좀 그 부분을 감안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통 썼는데 하나도 못 받거나 아니면 덜 받거나 이러면 좀 아쉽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공모가가 6,000원이다 보니까 수익을 예상하셔서 대출 이자와 함께 대출 이자가 더 비싸면은 오히려 신청을 안 하는 게 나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신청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씨유테크 상장 당일의 유통 가능성은 어떨까라고 하면은 지금 씨유테크가 장점이 유통 가능 물량이 적어요. 29.73%에 의무 확약은 44.31%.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게 상장일에 상승률이 더 높을 수 있으니까 그날 상승률 보셔가지고 매도하시는 것도 좋거든요. 한 지금 더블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따상 예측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실시간 채팅방에서 <laughs> 따상 간다고 말씀하셨던 분이 계시는데 저도 그랬으면 더 좋긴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원준이나 아스플로는 유통 가능 비율이 좀 높거든요. 원준은 38.91, 아스플로는 42.74, 그리고 씨유테크는 29.73이에요. 그래서 요것만으로 보면은 씨유테크가 좀 장점인 부분이 있죠.
네, 그래서 씨유테크가 상장 당일에 상승폭이 좀 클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공모가 자체가 높진 않아서 퍼센테이지는 높을 수 있지만 실제 수익으로 보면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다들 세 주씩 받으셨으니까 조금은 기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바람으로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시 돌아올게요.